이용 전탄동님께서 <laughs> 또 전용기는 당장 오창석을 선대위원장으로 위촉하라.
이 새끼 또 왔구나 이거. 아, 위촉한다면 이건 받아들입니다.
아유, 받아들입니다. 아, 만약에 선대위원장 위촉이 되신다면
에... 네.
음.
바디 페인팅을 하실 겁니다.
저는 착한 사람들에게만 보이는 옷을 입고 화성정을 돌아다니겠습니다. 에... 여러분 민심의 풍향계 내 몸에 달려있습니다.
아, 아 가리킵니까? 아, 가리킵니까?
바늘의 침이 내 몸에 달려있습니다. 민심의 풍향계 제가 달려있습니다. 진격의 거인이 뭔지 제가 화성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지금
아,
예.
우리 안 그래도 지금 썸네일이 더러워
야.
네.
죽겠는데 여기서 지금 한 걸음 더 나가시면 아, 이 컨텐츠가 위험해집니다, 어머니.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이거.
콘텐츠에서는 꼭지지만
네.
오프라인에서는 지입니다.
<laughs> 줄기죠, 줄기.
예, 예, 예.
예, 줄기. <laughs>
아, 이건 사실상 반드시 낙선시키겠다는 각오, 각오를, 이거 잘못하면 선거법 위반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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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기분이 좋으면요, 바로 물구나무 섭니다.
네.
멀리서는 혹시 피노키오가 선거운동을 하는 것인가? 라고 느껴질 정도로 바로 저는 물구나무서 유세 차량 탑니다. <laughs> 최초의 피노키오 창석.
아, 아,
아, 피노키오
에, 선거.
아.
선대위원장, 피 위원장님.
에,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그렇습니다.
아, 근데 <laughs> 길어지는군요. <laughs>
매력적인 사람을 보면 길어지는. <laughs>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매력 선대위.
아, 매력 선대위.
에, 예, 매력 선대위.
아, 전국적으로 전용기라는 이름이 도배되긴 하겠네요.
네.
만드신 할아버지.
아, 되죠.
음.
네.
제 빼또라고 이렇게. <laughs>
<laughs>
이탈리아에서 오신 저를 만드신 저 창조주.
네.
엄마, 엄마, 제 빼또라고.
네, 제, 빼 또!
야, 이거는, 이거는 무슨 정치 풍자도
야.
예, 예, 예.
아니고, 해학, 개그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생으로 이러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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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도라이야.
자, 직구로 갑니다.
<laughs> 아, 이거.
한 새끼는 반드시 떨어뜨려야겠습니다, 제가.
야.
근데 왜 전용기야? <laughs> 걔가 너한테 뭘 잘못했다고?
나보다 동생이라는 게 문제죠.
<laughs> 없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난 떨어졌는데 넌 동생인데 재선이야?
야.
이건 참을 수 없어요.
저는 유교 십선비기 때문에.
아, 그렇죠.